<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뻔뻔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쵸파 유에스비 미니 가습기예요. 굉장히 작고 귀여워가지고 사무실이나 뭐 개인 작업실에다가 하나, 컴퓨터 책상 뭐 이런 데 앞에다가 하나 놓으면은 어, 엄청 귀여워요. 뭐 쵸파 미니 가습기 요거 하나하고, 그 다음에 물컵이나 뭐 페트병 하나 있으면은 바로 가습기를 사용할 수 있는 쵸파 유에스비 미니 가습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쵸파 유에스비 미니 가습기 오픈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귀엽게 생긴 쵸파, 이렇게 인형처럼 생긴 쵸파 이제 미니 가습기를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미니 가습기 이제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쵸파 미니 가습기를 받침할 수 있는 받침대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꽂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고요. 따로 물통하고 이런 게 없고 딱 요거 하나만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준비해야 될 거는 요만큼 들어갈 수 있는 뭐 컵이나 페트병 뭐 요런 거 아무거나 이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냥 유리컵 요런 거 하나 준비하셔도 되고, 이런 머그컵 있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플라스틱 요런 컵 준비하셔가지고 여기 쵸파 유에스비 미니 가습기 요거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요. 여기다가 이제 물을 받아야 되겠죠. 물 같은 경우에는 수돗물 말고 정수된 물 사용하시면은 더 좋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초파를 이렇게 딱 꽂고 유에스비를 딱 연결하면은 이쪽에 쵸파 머리 이쪽에서 가습이 막 이렇게 올라와요. 연기가. 요거 제가 한번 바로 이제 컴퓨터에다가 연결시켜 가지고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쵸파 유에스비, 어, 가습기 요거 사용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바로 여기 정수된 물에다가 요거를 넣고 유에스비만 바로 연결하면 끝나는데, 이제 사용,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갑자기 얘가 가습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한번 사용해 봤거든요. 근데 가습이 안 돼가지고 이거 담당자분한테 물어봤더니 사용하는 방법이 처음에 안 될 경우에는 이쪽에 안쪽에 필터가 있어요. 여기 필터가 있는데 여기에 충분하게 물이 묻어있지 않기 때문에 위쪽에 닿질 않아서 가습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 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부분을 살짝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당기면 빠지거든요. 자, 이렇게 살짝 이쪽으로 돌리셔서 이렇게 빼게 되면은 스폰지 보이시죠? 이게 필터, 필터예요. 필터가 있고 요거를 이렇게 충분하게 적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초파한테 이렇게 넣어줘가지고 이렇게 돌려주면은 바로 가습이 된답니다. 요거 바로 유에스비 연결해가지고 가습이 얼마나 잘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받침에 넣고 이렇게 넣으면은 일단 굉장히 귀엽죠. 일단 굉장히 귀여운 것 때문에 뭐 남성분들도 좋아하겠지만 특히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자, 바로 유에스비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하게 되면은 바로 가습이 되겠죠? 자, 지금 연결했더니 보이시나요? 요런 식으로 엄청나게 연기가 이렇게 막 올라와요. 굳이 큰 가습기나, 음, 복잡한 뭐 청소해야 되는 가습기 사용하지 마시고요. 여기 쵸파 유에스비 가습기, 유에스비만 꽂을 때만 있으면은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요거 쵸파 가습기를 사용할 수 있답니다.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저는 더 재미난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